이번 테이핑에는 긴 테이프 한 장과 반쪽 테이프 두 장이 필요합니다. 이번 테이핑은 발목을 구십 도로 고정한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먼저 긴 테이프의 끝에서 약 오 센티미터 지점을 찢어 시작점을 만듭니다. 시작 부분을 발바닥 중앙에 힘을 주지 않고 부착해주세요. 뒷면 종이를 중간까지 벗겨 접착면을 노출시킵니다. 테이프에 적당한 텐션을 주면서 발바닥을 따라 뒤꿈치 위쪽까지 부착합니다. 남은 끝부분은 힘을 빼고 부드럽게 마무리해주세요. 이번에는 반쪽 테이프를 준비합니다. 중앙 부분의 종이를 찢어 가운데 접착면을 드러내주세요. 적당한 텐션을 준 상태에서 첫 번째 테이프를 가로지르며 뒤꿈치 아래쪽을 감싸듯 붙여줍니다. 그 다음 뒤꿈치 뒤쪽으로 이어서 부착합니다. 이때도 적당한 텐션을 유지해주세요. 양 끝부분은 힘을 주지 않고 마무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체 테이핑 부위를 손으로 부드럽게 눌러 밀착시켜줍니다.